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이렇게 오늘도 어김없이 영어소원 이루기 위해서 찾아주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제가 어떤 그런 끈기와 열정에 보답해드리기 위해서 저도 오늘도 어김없이 좋은 명언 준비했으니까 함께 재밌게 신나게 가보도록 할게요. 평소처럼 날짜 확인해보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날짜는요, 6월 10일 June 10th 되겠고요. 자, 오늘 명언은 평소랑 약간 달라요. 어떻습니까? 평소에 항상 행위자로부터 출발을 해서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는데, 근데 오늘 명언은 약간 다르게 경우, 근데 앞에서도 있었어요. 그런 경우들. 어떤 경우? 그쵸. 명령문, 행위자 없이 들이미는 거, 혹은 의문문, 주어 동사 순서 바뀌어 있는 거, 혹은 if나 when처럼 장 깔고 시작하는 것들. 근데 오늘 명언은 그랑 약간 같은 맥락으로 의문사로 시작돼요. 의문사로 시작되는 명언이니까 한번, 근데 잠깐만. 의문사로 시작돼서 어순이 약간 달라지긴 했었어도 그거 하나 한 가지 원리 하나 잡고 순서대로 순서대로 차근차근 조립해 나가야 된다는 거, 그거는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의문사로 약간 독특한 명언, 독특한 명언이 아니라 독특한 어순 구조를 가졌다는 거 인지하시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메시지가 굉장히 인상 깊고 굉장히 좋습니다. 가볼게요. How much more grievous. 일단 단어가 좀 약간 어렵네요. Grievous는 뭡니까? 약간 어떤 슬픈, 통탄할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근데 how much more, 얼마나 더 많이 grievous, 얼마나 더 많이 통탄할 만합니까? How니까 약간 그런 의미죠. 그러니까 얼마나 통탄할 만합니까? 이런 의미도 의문사로 쓰이기도 하고요. 얼마나 통탄할 만한가? 흔히 말하는 감탄문으로 쓰이기도 하고, 여기서는 약간 감탄문처럼 받아들이세요. How much more grievous? 얼마나 통탄할 만합니까? 통탄할 만한가? Are 존재와 상태가 the consequences 그 결과, 결과예요, 결과. 결과인데 그저 consequence 결과인데 결과의 본질은 of anger. 결과는 결과인데 뭐의 결과예요? 본질은 anger. 화의 결과예요. 어떤 분노의 결과예요. 근데 than 뭐보다 the causes 어떤 원인, 이유, 원인 이유인데 본질은 of it. 이것도 마찬가지로 anger입니다. anger. 화의 결과가 화의 어떤 이유보다 얼마나 더 통탄할 만합니까? 얼마나 더 통탄할 만한가? 이런 메시지가 되는 겁니다. 자, 일단은요. 근데 얘가 how 이게 의문사가 아니에요. How much more grievous are 이게 더 얼마나 더 통탄할 만합니까? 이게 물음표는 딱 물음표였으면은 딱 의문사일 딱 그건데요. 마침표라서 그냥 얘는 그냥 감탄문으로 써 있는 거예요. 근데 감탄문 흔히 말하면 how 다음에 뭐 뭐 형명 뭐 주동 이렇게 외우잖아요. 근데 여기서 주어 동사가 바뀌어 있긴 했어요. 원래 딱 감탄문을 하면은 how much more grievous 얘가 먼저 the consequence of anger than the causes of it are 이건데 이게 너무 길다 보니까 그냥 are를 먼저 넣었어요. 그래서 are를 먼저 넣었으니까 근데 어쨌든 의문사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어순만 보면 의문사인가 싶은데 의문사가 없으니 물음표가 없으니까 감탄문으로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하시면서 얼마나 더 통탄할 만합니까? 그 존재와 상태가 얘의 존재와 상태가 되는 거죠. 근데 consequences of anger 화를 내서 그 따라오는 결과들, 화를 내서 일어나는 일들이 뭐보다 the causes of it. 그 원인보다 얼마나 더 통탄할 만합니까? 어떤 그런 메시지. 자, 약간 어떻게 보면 약간 시적이고 좀 약간 특이한 메시지인데 누가 얘기했냐면요. Marcus Aurelius라는 분이 얘기했는데 저 이름에서 아시다시피 로마 시대 사람의 로마 제국의 16대 황제이자 어떤 스토아파의 철학자, 황제면서 철학자였던 분이라고 합니다. 요 분이 한 말, 어떤 화의 결과가 화의 원인보다 훨씬 더 통탄할 만하다. 뭔가 훨씬 더 통탄할 만하다는 그런 메시지가 되는 거겠죠. 감탄문을 이렇게 쓴 거니까. 그렇죠? 해설문까지 같이 보시면요. 훨씬 더 잘 와닿을 거예요. 가볼게요. 자, have you, 자, 일단 have you 됐네요. 뭐예요? 그럼 일단 99% 뭐예요? 해봤니? 그냥 해봤니? have pp 형태 무슨 의문사고 됐어요. 필요 없고 그냥 해봤니? 해봤니? 뭐를 ever gotten? Gotten 해봤어요? Angry. Got angry. Get angry 하면 뭐예요? Get 하면 취하다라는 의미도 있고 다른 의미 더 많이 쓰인 의미 존재와 상태가 변하다. 비동사와 친구, 비동사의 친구 그런 의미 있죠. 니는 존재와 상태가 angry 해져봤니? 화나봤니? 화나봤니? 그걸 다 화나봤었겠죠. 그 다음에 and 화난 다음에 and taken 의미 뭐예요? 취했어요. 취했는데 it 그것을 취해서 out 바깥쪽으로 취해서 on someone 누군가에게 줬어요. Taken it out on someone 그것을 화가 나서 뭐예요? 그 화를 꺼내가지고 누군가한테 탁 준 거예요. 그렇죠? 약간 뭐겠어요? 의미상 뭐가 되겠어요? 그렇죠? 꺼내서 뭔가 주다. 약간 화풀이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Take it out on somebody 이러면 누구에게 화풀이하다 이런 의미도 실제로 idiom으로 있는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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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diom 외우실 게 아니라 의미상 뭐예요? 그냥 그대로 그대로 조립하면 돼요. 화가 나서 그것을 빼서 누군가한테 취해서 누군가한테 이렇게 줘봤니? 풀어봤니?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someone on someone, someone인데 어떤 someone? You love. 당신이 사랑하는 누군가. 누가 화가 나서 너가 사랑하는 누군가한테 그걸 화풀이를 한번 해봤니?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그러면서 maybe 아마도 you, 너 당신은요 yelled 소리를 질렀어요. At 콕 집고 your mom or dad 엄마나 아빠한테 소리를 질렀었을 거예요. 또 picked on, pick on 같은 경우는 얘는 pick 하면 뭐예요? 줍다고 뭔가 줍는데 on 뭔가에 대고 줍다. 약간 뭐 이렇게 콕콕콕콕콕 줍는 거예요. 뭔가 이렇게 콕콕콕 대는 거. 약간 뭔가 느낌 벌써 뭐예요? 뭔가 괴롭히는 것 같죠? 그래서 pick on 하면 누군가를 뭐 괴롭히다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pick on 톡톡 괴롭혀봤니? On your sister. 괴롭혔었을 거야. Maybe니까. 괴롭혔었을 거야. 엄마 아빠한테 소리치거나 혹은 너의 어떤 그 sister한테 이렇게 pick on 뭔가 이렇게 못 살게 굴던가 혹은 hit 때렸는데 your brother 형제를 이렇게 때리든가 혹은 or kick 찼어요. 발로 차는데 또 the dog 강아지를 발로 차든가 이렇게 때리기도 하고 강아지 발로 차기도 하고 소리 지르기도 하고 아마 이런 거 괜히 화나면 어때요? 주변에 있는 그쪽 가족들한테 화풀이 해보죠. Take it out on our family 하잖아요. 그죠? 그거 해봤니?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여러분도 아마 그런 경험들 있을 거예요. 저도 그런 경험 다 있거든요. 없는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근데 even if 뭐뭐라고 한 경우라고 하더라도 they 그들이요 weren't 존재 상태가 아니었어요. The cause 원인이 아니었어요. 원인. 근데 원인 본질은 뭐예요? Of your anger. 당신 화의 원인은 원인인데 뭐? 당신의 화의 원인. 당신의 화의 어떤 원인이 아니었을 거예요. 그 사람들이 잘못해서 내가 화난 게 아니었을지라도 또는 덧붙여가지고 and even if 그리고 이럴 경우라도 they 그들이요. 그들이 were trying 존재 상태가 trying 시도하고 있어요. 뭘 하려고? To help 도와주려고 시간차 trying 시도해서 to help 도와주려고 이렇게 시도하고 노력하고 있을 때라도 그럴 때라도 그들이 잘못도 아니고 그들이 심지어 도와주려고 화내지 마 달래주려고 하고 있고 그럴 때도 뭐예요? You 당신은요 use 썼습니다. 쓴 대상은 them 그들을 어떻게 썼어요? As targets 어떤 대상으로 썼어요. Simply because 그냥 단순히 왜냐하면은 they were 그들의 존재와 상태가 there 거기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화를 내게 만든 것도 아니고 그들 잘못도 아니고 근데 그냥 도와주려고 심지어 도와주려고까지 하는데 그 뭐예요? 그냥 엄마한테 소리치고 화내고 그쵸? 왜? 그들이 거기 있기 때문에 그런 경험 다 있으시죠? 우리 아마 그랬던 적이 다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합니다. 명령으로 갑니다. Find 발견하세요. 행위자로 보통 행위자 동작인데 행위자 없이 뭐 명령이죠. 발견하는데 뭘 발견해요? Other ways 다른 방법들을 발견하십시오. 근데 어떤 다른 방법들? 어떤 다른 방법들? To vent your anger. Vent한 뭔가를요 이렇게 있다가 뭔가 팍 터트리고 팍 발산시키는 거예요. 터트리고 발산시키는데 대상이 당신의 화를 발산시켜요. 당신의 화를 발산시킬 다른 방법을 찾아보십시오 라고 얘기했네요. 자, 한 가지 한 가지. 당신의 화를 발산시킬 다른 방법. 영어로 어떻게 해요? 뭐뭐뭐뭐 할 결국 뭐예요? 다른 방법. 결국 할 말 뭐예요? 다른 방법. 영어로 뭐? 다른 방법. Other ways. 뭐 어떤 다른 방법? 화를 발산시킬. 이렇게 할 시간 자 to vent your anger. 그렇죠? 할 말 던지고 따라온 어순 구조라는 거. 또 전체적으로 보면 뭐예요? 동작 다음에 find other ways. 어떤 other ways? To vent your anger. 그렇죠? 어순 확인하시면서 찾아보래요. 또 그러면서 try 또 시도해 보십시오. 시도해 보시는데 뭘 시도해 봐요? Brainstorming. Brainstorming a list. A list를 brainstorming 뭔가 brainstorming 하면 뭐예요? 뭐 두뇌를 말 그대로 이렇게 뭔가 이렇게 storming 하는 거잖아요. 뭔가 막 이렇게 꺼내보는 거잖아요. 흔히 말해서 브레인스토밍 하다라고 얘기하죠. 이렇게 뭔가 아이디어들을 막 꺼내보세요. 근데 아이디어를, 그러니까 리스트를 한번 이렇게 브레인스토밍해서 꺼내보십시오. 근데 뭐 하기 위해서? 뭐 to have, 가져요. On hand, 손에 가져요. 수중에 가져요. 근데 for the next time, 다음번을 위해서, 다음번을 위해서. 다음번, 어떤 다음번? You lose your temper. 당신이 lose, 잃어버렸어요. 대상이 뭐요? 당신의 temper. 어떤 기운, 성질, 기질을 잃어버렸어요. 뭐요? 당신의 어떤 성질을 잃어버렸어요. 정신을 잃어버린 거야. 아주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lose one's temper 하면 화가 나다 이런 의미 됩니다. 자, 당신의 다음번에 당신이 화가 날 때를 대비해서 내 서로 수중에 가지고 있을 수 있도록 어떤 다음에 화가 나면은 가족한테 풀지 말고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풀고, 내 가족한테 하지 말고 이렇게 풀어야겠다라는 어떤 그런 리스트를 한번 작성해 보십시오. 만들어 보십시오. 브레인스토밍 해 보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근데 여기서도 어순 똑같이 있어요. 뭐 당신이 다음번에 화가 났었던 때를 대비해서 for. 당신이 다음번에 화가 났었던 때. 결국 뭐야? 다음번 때잖아요. 다음번 때 던지고 the next time. 근데 어떤 next time? You lose your temper. 당신이 화가 났었던 다음번. 그쵸? 할 말 던지고 뒤따라 나오고. 우리나라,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우리나라 말과 어순이 뭐예요? 반대예요. 근데 어순이 반대라고 얘기하면은 좀 약간 안 돼요. 왜냐면은 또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럼 무조건 또 반대로만 얘기해야 되나? 막 이렇게 하다 보면 더 헷갈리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영어는 뭐다? 영어는 뭐다? 그게 아니라 영어의 생성 원리 뭐다? 그림이다. 그림이다 보니까 뭐예요? 할 말 먼저 하고 그 다음 따라 나온다라는 거. 그 어순 구조, 어순 구조. Other ways to vent your anger. The next time you lose your temper. 그죠? 할 말 던져 따라온 거, 할 말 던져 따라온 거. 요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뭡니까? 주변 사람한테 풀지 마시고 뭐요? 어떤 방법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남한테, 주변에 있는 오히려 더 소중한 사람한테 풀지 말고 어떤 화를 풀 방법을 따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라는 어떤 메시지겠죠. TODAY. 그래서 if I, 내가 만약에 행위자 내가요, get, 존재 상태가 변해서 angry, 화가 난다면, 그쵸? 화가 나게 된다면, get의 의미 다시 한번 인지하시고, 화가 나게 된다면 나는요, 다시 행위자 I won't take, 나는 그걸 취하지 않을 거예요. It, 그걸 취하지 않을 거예요. out 해서 on someone, 누군가에게 이렇게 탁 주지 않을 거예요. Someone I love. 근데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에게 이렇게 뭐요? 화풀이 하지 않겠습니다. Take it out on someone I love. 그쵸? 이렇게 근데 하지 않겠다, 읽지 않겠다, 않을 겁니다 라고 하는 거. Take it out on somebody. 그쵸? 이거 idiom 알아두시는 거 좋아요. 안 말릴게요. 하지만 뭐 그 의미 그대로 차근차근 조립해 보시는 연습 하셔야 된다는 거. 또 막판도 또 나오네요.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 영어로 어떻게 얘기해요? 뭐뭐뭐 하는 누군가. 결국 뭐예요? 누군가 던지고 누군가, 어떤 누군가, I love, someone I love. 그쵸? 어순 할 말 던지고 따라오는 어순. 또 여기 또 있네요. 그쵸? 몇 번 나왔죠, 몇 번. 그런 부분도 보니까 어떻게 돼요? 확인하시면서 영어는 뭐야? 행위자로부터 출발해서 그대로 가는구나. 여기서 문장 행위자는 뭐예요? I요. 나는요, won't 하지 않을 거예요. Take it 그것을 out 빼서 on someone 누군가에게, 어떤 누군가, I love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 행위자로 출발해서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죠. 확인하면서 조립하면서 내 걸로 만들면서, 그쵸? 그대로 아, 어순 구조가 따라 있구나. 행위자로부터 출발해서 나열되는 어순, 그리고 할 말 던지고 따라오는 어순, 뒤 따라오는 어순 담겨 있구나. 그림에서 시작된 그 어순이 담겨 있구나. 확인하시면서 내 걸로 만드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늘 말씀드리는 카페 주소랑 트위터 주소도 여기 있습니다. 자, 오늘 명언이 약간 그 어순이 좀 바뀌어 있어가지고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감탄문이란 부분만 잊지 않으시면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거고, 그쵸? 어떻습니까? 그 원인보다, 그쵸? 화를 낸다는 건 사실은 화낸 원인이 막 크기 때문에 막 화가 많이 나는 게 아니라 막 화를 잘못 냈다가 막 또 싸우다가 막 그러면서 점점 더 일이 막 커지고 더 커지고 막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 알고 보면 맨 처음에는 화가 났던 이유는 정말 조그만 어떤, 그쵸? 그런 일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그렇게 일이 조그만 일이 커지지 않도록 처음부터 잘 화를 적절하게 잘 해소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런 메시지, 우리 한번 겪어봤을 법한 어떤 그런 메시지, 그런 것들 한번 생각해 주는 메시지니까 그런 부분들 스스로 한번 돌아보시면서 또 동시에 영어도 돌아보시면서 내 걸로 만드는 시간 가지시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내일 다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